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드레입니다. 오늘은 만득이라는 거를 만들어 볼 텐데요. 아는 분들도 있고 모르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구십 년대 초등학생들은 요즘 스트레스볼 아시죠? 막 주물, 손으로 이렇게 주무를 수 있는 스트레스볼이 그 당시에는 만득이라는 장난감으로 있었어요. 문방구에 가면 오백 원 정도를 했는데 저도 많이 갖고 놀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럼 만득이 같이 만들어 볼까요? 만득이 만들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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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나드레의 백수공방! 자, 먼저 재료 소개해요. 저는 밀가루나 부침가루 혹은 튀김가루를 넣어도 좋지만 전분을 가지고 왔어요. 전분이 느낌이 이렇게 뽀드득 뽀드득 하거든요. 그리고 녹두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알이 작아서 녹두를 집어넣으면 그 만지는 느낌이 좋을 거예요. 그리고 전분을 반죽할 물이랑 볼, 유성매직이랑 풍선, 풍선을 가지고 왔어요. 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 페트병이에요. 페트병을 이용해서 집어넣으면 더 쉽게 들어갑니다. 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우선 종이 한 장을 이렇게 깔때기처럼 말아줬어요. 페트병 주둥이에 넣고 여기를 통해서 전분을 이렇게 넣어줄게요. 이렇게 넣어서, 자, 이렇게 전분이 이만큼 찼어요. 원하는 풍선, 저는 노란 스마일을 전분가루 넣어줄 건데요. 이렇게 끼고 뒤집어서 주둥이에 있는 거 좀 털어냅시다. 그리고 야무지게 묶어주세요. 쭉, 짠! 어, 이거야. 야, 야! 나 오늘 되게 스트레스 받았어. 널 좀 만져야겠다. 오, 이 뽀드득한 느낌. 어? 엉덩이도 생겼어. 이거 굉장한 만득이구나. 끝부분은 가위로 이렇게 잘라줄게요. 짜잔, 이렇게 전분가루가 들어간 만득이가 하나 되었고요. 또 전분가루를 더 부어줬고요. 여기에 물을 좀 부어서 반죽을 해줄게요. 으아, 전분은 반죽하기가 조금 어려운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득이 만들 때 밀가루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봐봐요. 이렇게 물이 넘실넘실 출렁출렁한 물이 제가 쥐려고 하면 이렇게 막 갈라지기까지 하면서 반죽이 되다가 르르르르르 웃기죠? 너무 재밌죠? 근데 이거를 다시 한번 손에 꽉 쥐면 <laughs> 이런 느낌이 납니다. 이제 이 반죽도 풍선 안에 집어넣어 볼게요. 역시나 사용했던 페트병에다가 남은 반죽을 깔끔하게 넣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짜잔! 이번에는 물컹물컹하니까 파란색 풍선에다가 한번 넣어볼게요. 어, 찢어졌다. 여러분 절대 제 힘이 센 게 아니고요. <laughs> 풍선이 좀 많이 약한 것 같네요. 내가 너무 우박스럽게 넣었나? 어? 여기 또 찢어졌어. 지금 분명히 살짝 넣었어요. 조금 또 찢어졌습니다. 조심히 넣어볼게요. 뒤집어서.
자, 조심히 빼서 신속하게 묶어줄게요. 찢어지면 안 되는데. 이렇게 부동이도 만들어봤어요. 스마일 풍선이 너무 잘 찢어져서 아무것도 그림이 그려져 있지 않은 풍선을 사왔어요. 그리고 여러모로 사용처가 많은 페트병을 또 씻어왔습니다. 풍선 주둥이를 이렇게 입구에 끼웁니다. 짠. 그리고 녹두를 연필이나 숟가락 같은 걸로 됐다. 짜잔. 오, 이 풍선은 좀 튼튼한 느낌이 나네요. 거기다가 얼굴을 그려줄까? 자, 이번에는 조금만 넣어서 바람을 약간 불어줄게요. 따다다, 끄세요. 아, 얼굴 그린 게 마음에 들지는 않아요. 아세톤을 이용해서 한번 짠! 그리고 전분가루를 넣은 만득이 하나를 조그맣게 더 만들어 왔습니다. 그리고 꾸며주기 위해서 눈을 가지고 왔어요. 흔들흔들. 이렇게 눈을 꾸며서 붙여줘도 좋고요. 색깔에 따라서 페트지를 꼭다리로 잘라서 붙이면 과일이 되기도 해요. 그리고 다이소에서 구매한 색깔별로 들어있는 고무줄이에요. 재료 소개는 없었지만 접착은 글루건으로 해줄게요. 자, 이렇게 다섯 가지의 만득이를 만들어봤어요. 하나하나 다시 보여드릴게요. 전분 반죽으로 만들어서 세게 쥐면 확 단단해지는 그런 만득이입니다. 하지만 천천히 쥐면 쉽게 안쪽까지 이렇게 꼬집어질 수가 있어요. 그 다음은 전분 가루만 집어넣은 전분가루 만득이입니다. 전분가루가 있어서 뿌드득 뿌드득 소리가 나고요. 항상 협박을 하는 미소를 지으며 인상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머리를 반은 삭발하고요. 반은 한쪽으로 넘겼어요. 찰랑찰랑. 녹두로 만들어서 이렇게 알갱이가 토돌토돌한 그런 촉감이 단단하게 느껴져요. 그리고 녹두를 조금만 넣고 공기를 함께 넣은 그런 토마토 만들기예요. 그냥 쥐고 흔들어서 소리를 느끼기에도 좋고 만질 때 공기가 함께 볼록볼록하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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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 복어가 놀랐을 때 팽창을 하잖아요. 호? 그런 느낌이 좀 납니다. 그리고 얘는 작은 방울토마토. 이렇게 만득이를 한번 만들어봤고요. 구십 년대 초등학생 때로 돌아간 기분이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만득이 한번 만들어서 갖고 놀아보시길 바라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